안녕하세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송정동 행정택지 개발지구에 있는 벌써 7차분 지어진 현장입니다. 건축도 굉장히 잘하는 건설사에서 실내외도 깔끔하게 지어져 있어서 빠르게 분양돼서 완판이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엊그저께 분양을 시작해서 좋은 층도 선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분양사무실의 일반층 3베이 구조입니다. 경기광주 송정동 행정택지 개발지구 내에 있는 한개동 6세대 넓게 잘 나온 신축빌라입니다. 주차는 전체 필로티 구조로 일반층 구조는 한 대, 복층 구조는 두 대 될 수 있을 만큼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벽면에 방범용 CCTV 모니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송정동 행정택지 개발지구 내에 다양한 인프라가 들어설 예정이고 계획단지로 이뤄진 현장이라 향후 개발 가치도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예상되는 현장입니다. 주변에 초등학교도 있고요. 중고등학교도 멀지 않아서 자녀들하고 거주하기 좋겠고 주변 인프라도 좋아서 생활하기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신발장 화이트톤으로 키 큰 장 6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하단 띄움하여 풋등 설치되어 있고 좌측도 하단 띄움하여 데일리 슈즈 보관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중간방과 거실, 정면에 안방이 있는 구조고요. 좌측 앞쪽으로는 주방과 공용욕실, 현관 좌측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습니다. 먼저 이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 뒤 중간방은 360에 3m 10cm로 이 현장 중에 가장 작은 방인데요. 그래도 굉장히 넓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공간이 넓어서 굉장히 더 넓어 보이는 중간방인데요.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침대, 책상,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알맞은 사이즈겠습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하기 좋겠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뒤 중간방은 370에 365cm로 안방하고 같은 사이즈입니다. 화면으로 방 사이즈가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중간방 치고 굉장히 넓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한쪽 벽면에 화이트톤으로 붙박이장 5칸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 옷과 이불까지 보관하기 좋겠고요. 이 안쪽으로는 책상으로 사용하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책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 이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넉넉할 만한 사이즈의 잘 나온 중간방 모습이네요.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공용욕실 앞쪽으로는 반침장이 화이트톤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욕실, 수건이나 물건 두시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그레이톤 타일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는 공용욕실입니다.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안쪽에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는 기본 옵션으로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젠다이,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아 보이고요. 그 안쪽에 코너 선반과 함께 샤워기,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도 좋은 공용 욕실입니다. 이제 거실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4m 25에 3m 95cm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거실입니다. 전체 화이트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여러 개의 매립등과 양사이드로 간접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링팬 설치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요. 안쪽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주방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발코니 통창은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향이 동향으로 되어 있어서 아침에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거실 모습이겠습니다. 소파 자리는 4인용, 기역자로 두시면 6인용까지도 넉넉해 보입니다. 이쪽 벽면으로 보시면 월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용은 약 25.3평이고요. 실사용 면적 36평으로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이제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은 5m 25에 4m 15cm로 굉장히 넓게 나온 주방입니다. 요즘 보기 드문 주방 사이즈입니다. 이쪽에 다이닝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은 6인용 식탁 놨는데 8인용까지도 넉넉해 보이네요. 이 식탁 뒤쪽으로는 우드톤의 timberboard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위에는 식탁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반대로 보시면 냉장고장 설치되어 있는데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 옆쪽에도 수납 공간 키 큰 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 공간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기역자 구조의 상하부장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식탁 상부장은 다 세라믹으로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상부장은 기역자 구조로 화이트톤으로 설치되어 있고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11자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옆으로는 키 큰 장 설치되어 있는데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해 보이고 밥솥 배치 공간과 삼성 제품의 광퍼분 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폴리싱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좋아 보이네요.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 아주 좋아 보이고요. 밑으로는 하치 제품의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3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드톤의 하부장 보시면 수납 공간 넉넉한데요. 이쪽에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어서 주부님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뒤에 있는 다용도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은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은 3m 35에 165cm로 실용적으로 나왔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넓게 잘 나왔습니다. 정면을 보시면 삼성 제품의 세탁기와 건조기 옵션사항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아 보이고, 이쪽에는 보조 싱크대와 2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냄새나는 조리는 이쪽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린나이 제품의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탁월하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좀 들어와 보시면 요즘 빌라에 못 보던 물건이 보이실 건데요. 요즘에 짓는 빌라들은 다 스프링클러를 기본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스프링클러 작동기가 뒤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370에 365cm로 약간 정사각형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안방도 역시 화이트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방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더욱 좋아 보입니다. 오롯이 침대만 배치해서 생활하시면 좋을 사이즈 안방입니다. 천장에 메인등이 독특하게 설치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도 좋아 보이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드레스룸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 드레스룸은 320에 210cm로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게 나왔는데요. 먼저 이쪽 공간 보시면 하부장 설치된 화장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설치되어 있어서 외모 체크하시기도 좋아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서 이불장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앞쪽에 보시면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좋겠고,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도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이제 부부욕실 안내해 드릴 건데요. 부부욕실 앞쪽에 보시면 카운터형 세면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욕실 물건 두시기도 좋아 보입니다. 안쪽에 부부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아담한 사이즈의 부부욕실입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변기 그쪽으로 젠다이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도 좋아 보입니다. 그 안쪽에 코너 선반과 함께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기 광주 송정 개발지구 내에 있는 최고 입지 조건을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중부고속도로 광주 IC가 약 3.3km 거리라 하남과 서울 이동이 편리하겠고 각종 편의시설이 도보거리에 밀집해 있습니다. 약 350에서 600m로 광주시청, 문화센터, 마트, 은행 등 인프라 이용이 아주 편한 위치입니다. 병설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인근에 있어서 어린 자녀들 통학하기 좋겠고요. 중고등학교도 약 2km 거리라 자녀 통학도 편한 위치입니다. 이번에 송정동에서만 벌써 7차분인데요. 이 7차분이 가장 넓게 가장 럭셔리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여정은 유선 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